저기
아, 안녕하세요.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
무슨 말씀?
그쪽 말씀이요.
그쪽이요?
그쪽으로 조금만 움직여 보실래요?
네? 지금 뭐 하시는...
어, 스탑! 지금 각도 너무 좋아요. 요염하게. 그렇죠? 어, 더 나아가 볼까요? 어, 강렬해. 아, 어, 뜨거! 어, 눈부셔라.
이 포즈는 어떠세요?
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
뭐 먹을지나 빨리 고르죠. 파스타?
음.
스테이크?
아.
그럼 피자 드실래요?
아, 아무리 봐도 망원인데. 후면에 세 개, 전면에 두 개, 총 다섯 개의 렌즈가 내장되어 있어 한 번의 촬영으로 망원, 표준, 광각의 사이즈 사진을 동시에 얻을 수 있죠.
그럼 먹기 전에
음식 사진 역시도 적절한 앵글을 카메라가 추천해주고 촬영 후에도 앵글 보정이 가능한 프리뷰 기능이 있는 이것으로 촬영해야 합니다.
이 편안한 그립감, 그리고 너무 가벼워. 대체 이게 뭐죠?
V forty ThinQ.
움직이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매직 포토, 다양한 촬영 앵글을 미리 보기로 트리플 프리뷰. 케이티에서는 데이터 완전 무제한을 최저 반값으로 데이터 ON 프리미엄, 펜타카메라의 시작, V forty ThinQ.
둘, 셋. 좋아요. 좋아요.
People Technology 케이티.